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반려동물 그림을 종종 의뢰를 받아가지고 제가 그 중에서 자주 의뢰를 받아서 너무너무 저한테 약간 연예인급의 멍멍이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 중에 다롱, 다온, 새롬이라고 제가 너무너무 한 번도 실제로 만난 적은 없는데 이미 제 마음속에는 <laughs> 몇 번 만난 것과 같은 느낌의 그런 너무 예쁜 강아지 세 마리가 있는데 이번에도 그림 의뢰를 주셔가지고 이 아이들 그리는 영상을 어, 주인분께 허락을 받고 한번 찍어보게 됐어요. 어, 처음에 이제 스케치를 해놓은 거를 채색하기 전에 살짝 지우고, 저는 보통 이제 눈부터 채색을 하거든요. 눈이 아무래도 제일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뭔가 이목구비가 딱 중심이 잡혀 있어야 나머지 부분들 채색할 때 조금 더 수월한 느낌? 네, 그래서 여기 제일 큰 보스턴 테리, 보스턴 테리어 요 아이가 다온이에요. 너무너무 귀여워요. 제가 요 견주분이랑 그 인스타그램으로 자주 이제 견주분이 올려주시는 아이들 사진이랑 영상을 가끔 보는데 너무 귀여워요. 보스턴 테리어는 사실 색깔이 검정색, 흰색 두 가지가 주여가지고 먼저 우선은 약간 진하게 그림자 지는 부분들이랑 털 결 부분 검정색으로 먼저 잡아주고 있어요. <laughs> 오동이가 올라왔다가 방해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살짝 연한 색깔, 물을 좀 탄 검정색으로 빈 부분들을 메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입가 주변이랑 이런 턱 부분에 점점점 짜잘하게 있는 살짝 어두운 부분들도 잡아주고 있습니다. 귀 속도 살짝 어두우니까 한번 칠해줬고요. 사실 이거는 뭐 이렇게 그리세요 하고 제가 뭔가 알려드리려고 찍는 게 아니고 그냥 제가 작업하는 거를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찍은 거라서 꼭 이렇게 안 그리셔도 돼요. <laughs> 자, 이제 다리 부분은 연한 약간 회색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연하게 물을 많이 타가지고 연하게 요런 연한 부분들은 물 조절 잘못하면 너무 진하게 나오면은 수습이 조금 힘들기 때문에 최대한 아예 좀 많이 연하게 해두시고 나중에 너무 연할 때만 한 번씩 덧대주시는 게 더 안전해요.
너무 귀엽죠? <laughs> 그러고 이제 두 번째로 가운데 있는 요 말티즈 친구가 새롬이에요. 너무 귀여워. 새롬이 진짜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 머리 스타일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오 대 오로 이렇게 <laughs> 나뉘어져 있거든요. 가르마가 너무 귀여워요. 새롬이는 약간 눈이 전체적인 눈동자가 갈색이어서 갈색 베이스를 먼저 깔아주고, 사실 하얀, 이렇게 전체가 다 털이 하얀 친구들이 표현하기가 제일 까다롭기도 하거든요. 너무 또 털을 진한, 진하게 표현을 해버리면 애들이 하얀 느낌이 안 나고, 그렇다고 하얀 거를 너무 하얗게 살리다 보면은 털결이 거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서 요거를 물 조절을 잘 하셔가지고, 저는 약간 아이보리 느낌이 나는 회색 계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서 얼굴이랑 귀랑, 사실 눈가랑 입 주변 털 그 결이 제일 얼굴 그 인상을 살리는데 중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잡아주고, 그 태-, 뭔가 그 새롬이 특유의 표정이 있거든요. 그게 너무 <laughs> 귀여워. 그 원래는 옛날에는 저 아기 때 미술학원 다닐 때는 막 그림 막 돌려가면서 이렇게 막 옆으로 돌리고 하면서 그리지 말라고 고정시켜 놓고 하라고 하셨었는데 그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아요. 자기가 편한 대로 그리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시추, 시추 아이 너무너무 귀여운 대장 다롱이를 그려보겠습니다. 저도 시추를 오래 키웠었거든요. 뭉치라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laughs> 저의 그 daily dog 책에도 나와 있는 우리 뭉치. 그 다롱이가 뭉치랑 거의 나이가 비슷하거든요. 근데 다롱이는 진짜 진짜 건강하더라고요. 정말 애정을 엄청 듬뿍듬뿍 하셔가지고 사랑을 많이 받고 커서 그런지 진짜 건강해요. 완전 동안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어딜 봐서 노견입니까? 완전 애기예요. 시추 아이도, 다롱이는 특히 눈이 되게 땡그랗거든요. 그래서 다롱이 특징을 먼저 눈을 땡그랗게 살려주고, 시추는 양쪽에 갈색 귀 부분이랑 눈가 양쪽이 갈색으로 들어가 있어서 먼저 이렇게 갈색으로 잡아줬어요. 제가 이게 너무 빨리 돌려놔가지고 엄청 막 되게 능숙해 보인다고 생각하실까봐 이게 원속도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천천히 동물이나 사람 머리카락 같은 거 그릴 때는 이 털의 결, 방향을 파악을 해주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디서 시작돼서 어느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그런 거를 잘 잡아주시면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이렇게 다롱이 양쪽 귀, 시추는 귀 털의 약간 끝부분 쪽에는 살짝 그런 아주 진한 고동색이라 해야 될까요? 약간 거의 까만 빛도 도는 그런 색깔들이 들어가 있어서 그것도 살짝 잡아주고요. 너무 귀엽다. 저는 시추 진짜 너무 좋아요. 저희 뭉치가 시추여서 그랬던 것도 있지만 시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요새는 시추가 많이 안 보여서 그게 참 아쉬워요. 제 맨날 친구랑 우스갯소리로 나중에 돈 많이 벌면 시추 카페 차리자고, 시추들만 입장할 수 있는. 아, 그리고 중요한 눈에 요 하얀 반짝이 점은 동물 그릴 때는 거의 제가 필수로, 코에도 이렇게 반짝반짝거리게 코가 촉촉해야 건강한 멍멍이니까요. 요 희-, 하얀 점을 찍고 안 찍고가 진짜 차이가 크거든요. 헉, 새롬이 눈 너무 귀엽죠. 이렇게 다롱이 몸 털 색깔을 참고해서 살살살살. 그리고 역시 시추도 하얀 부분이 많아서 하얀 부분들은 너무 거슬리지 않게. 네, 그리고 처음에 의뢰주셨던 사진에 이렇게 초록 잔디밭에, 그리고 뒤는 이렇게 철쭉일까요? 진달래였나? 이렇게 핑크색 꽃이 가득한 잔디밭 위에 이렇게 애들이 앉아있는 모습이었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보여드리면 먼저 이렇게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풀 결을, 잔디를 살짝씩 네, 잡아주시면 살짝 번지는 부분이 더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아이들 아래쪽은 아무래도 그림자를 너무 명확히 표현한 건 아닌데 그래도 살짝 어두워야 조금 안정감이 있으니까요. 잔디를 채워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핑크핑크한 꽃이 뒤에 엄청 가득했어요. 그리고 되게 예쁜, 너무너무 예쁜 사진이었어요. 또 이렇게 사진을 잘 찍으실까요? 그리고 새롬이는 아무래도 하얘니까 털이, 새롬이랑 붙는 부분 배경은 아무래도 더 명확하게 딱 핑크색을 고정으로 딱 채워줬어요.
이렇게 연두 색깔 이파리도 군데군데 채워 넣어주고요. 아니, 이런 자연물은 딱 떨어지는 모양이 있는 게 아니어서 꼭 완전히 말리고 하실 필요 없거든요. 이렇게 번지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주기 때문에 중간중간 콩콩콩 아래 떨어진 것 같은, 이건 사진상에는 이렇게 돼 있지 않았는데 제가 그냥 꽃잎이 떨어져 있으면 예쁠 것 같아서 찍었어요. 하얀색도 조금 찍어주고, 하늘 부분은 면적이 넓지는 않아가지고 물 많이 타가지고 한번 칠해줬어요. 그리고 다온이는 배 부분이 약간 살짝 핑크빛이 돌기 때문에 그거를 한 번 더 칠해줬고요. 거의 다 돼가죠, 그림이? 이렇게 빨리 돌리니까 되게 금방 그린 것처럼 나오네요. 어두운 부분들도 한 번씩 더 잡아줬습니다. 어, 정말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친구들이죠. 동물이 짱이에요. 마르면은 아무래도 색이 좀 더 연해지기도 하고 배경을 했으니까 진한 부분 한 번 더 잡아. 짠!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 그림을 케이스에, 핸드폰 케이스에 프린팅한 거랑 원화를 같이 의뢰를 주셔서 원화는 요렇게 액자에 바로 끼워봤습니다. 두구두구두구 짠! 액자 넣으면 확실히 그림이 때깔이 좀 달라져요. 꼭 엄청 비싼 액자가 아니어도 예쁘죠? 그러면 오늘도 이만 안녕!